오늘은 본가에서 엄마표 수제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뽕잎 가루입니다. 그냥 다 먹어.
다
얼마나 없는데.
그러면 이게 안 볶고
올리브유 기름 조금 넣어서 반죽합니다.
신나 멸치 던지고.
그리고 뭐 다 엄마 세 번째. 이쁘게 할 필요 없다. 그냥 대충대충 넣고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다. 수제비, 엄마표 수제비 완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은 본가에서 엄마표 뽕잎 가루 넣고 수제비 만들었습니다. 김치 해가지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이건 네가 갖고 오는 김치고 이거는 교회 김장김치다.
오늘 엄마가 교회에서 김장 담근 김장김치. 엄마 밥 먹을 거가?
아니, 나는 수제비만 먹겠다. 니 먹고 싶은 만큼 또
날씨 추운데 따끈따끈 맛있겠네.
니는 길쭉한 거 또 물어.
새벽 늦게 자가지고 아침에 피곤한데, 아, 밑에 지금 공사하나. 9시도 안 됐는데 뭐 공사 소리 때문에 너무 시끄러워갖고.
공사는 아침에 일찍 한다. 9시 전에.
아파트면 사람들 출근하고 없을 시간에 공사해야 되는 거야?
그 사람들이 오는 시간이 있으면 아침에 일찍 오는. 다시는 국물 시원한.
맛있네.
뽕잎 가루가 들어가서.
실시간 방송 술 먹방 할 때 먹으려고 개불 400g짜리 두 개 주문했는데 그건 800g 와야 되는데 두 개 합쳐갖고 300g도 안 되대.
그럼 전화하지.
그 어제 오늘 통화해갖고 아침에 싸웠다 그래갖고 정신 나간 놈들이 너무 하는 것 같다.
똑바로 안 보내주고.
어제 사과 안 하길래, 근데 제가 따지거나 화내지도 않았는데 왜 사과 안 하냐고 물어봤거든. 그러니까 죄송합니다. 딱 5글자 보내대.
비정상이 너무 많다.
그럼, 아유, 다른 데 보낸다니 잘못 보냈는갑다. 착각했는갑다 하면서 죄송합니다 이래야 되는데.
아니다. 그냥 소시오패스인 거나 나르시시즘이나 이상한 사람이더라. 문자로 내가 불만이 있어서 환불하는 것처럼 뭐 불만이 있으시면 뭐 50% 환불해드리면 될까요? 이라대. 열받아서 전화했지. 뭐 하는 거냐고.
난 낙지는 먹는데 개불은 다른 사람들 달짝지근하게 맛있다대. <laughs> 징그러워갖고 못 먹겠네.
지렁이처럼 생겨요.
그래, 아빠 있을 적에 아빠가 꿈틀꿈틀한 꿈틀꿈틀한 낙지를 잘 먹으면서 <laughs> 개불은 안 먹고 달짝지근하게 맛있는데 하면서.
낙지 좀 보내줄까?
낙지 보내주라. 요번 토요일 날 누나 집 가려고. 요새 한 번도 안 가가지고. <laughs> 예서가 할머니 왜 요새 우리 집에 안 와요? <laughs> 할머니가 요새 바쁘다. <laughs> 네. 그만. 토요일 날 가서 일요일 날 간다. 저녁에 올라고.
이거 파는 김치. 그래도 약간 맵서리하네. 딱 괜찮네.
그건 면상호김치 아니고 내가 개발하고 있는 거. 먹는 걸로 장난친 놈들은 다 감옥 보내갖고 평생 썩게 만들어야 돼. 오늘 환불 안 해주면 바로 신고하려고. 나한테 지가 소리 지르더라. 지가 잘못해놓고 자기가 왜 사과해야 되냐면서 뭐 클린 그런 것만 내가 사과해야 됩니까? 이러면서. 제정신이 아닌데. 말 섞기 싫으니까 개불 가져가시고 환불하라니까 계속 소리 지르면서 대답하면서 뭐 이러는데. 만나면 찍소리도 못하면서.
아니, 토요일에 뭐 누나 집으로 뭐 좀 보내줄까?
응, 지금.
대게 이런 거 보내줄까?
아, 대게 보내주면 좋다.
그럼 내가 토요일에 도착하게
응.
이렇게 보내줄게.
이제 27일 날 누나 생일이라서 그 팽이라 이가 그래서 25일 날에 이제 오랬다 저녁 먹고로 교회 갔다가 나도 이제 낮에는 교회 갔다가
대게 한 6마리 보내줄까?
응. 예선은 크리스마스 때 제가 지 혼자 나가서 독창한다더라.
요즘 노래 잘하는 겁니다.
응. 하준이하고 둘이서 무슨 하던 교회 행사 있으면은 일단 율동하고 잘한대. 하준이도 잘하고 둘이서.
뭐 먹을 만큼 먹으리.
응.
아, 두꺼운 거 입고 덥네.
그래. 다시 먹으니까 덥다. 땀난다. 어제 805하고 <laughs> 우리 집에서 그래 수제비 끓여갖고 먹었다.
오늘 수제비 먹는데 어제 수제비 먹는데.
응.
어제는 뽕잎 안 넣고 오늘 넣고.
국물이 자꾸 나와.
아, 길조가 하나 한 개 돌았네.
채소가 딱 알맞게 익었네. 물렁하지도 않고 딱딱하지도 않고.
딱 좋다. 나는 이게 손잡이는 있는데 여기가 너무 낮아가지고 빨리.
아씨, 또 입술 씹었다.
응?
또 입술 씹었다. 배랑.
조심해서, 조심해서 먹어라.
맨날 씹네, 요즘에. 실방할 때도 이번에 씹하고 피 철철 흘렸는데 세게 씹었다.
나중에 먹고 나서 꿀로 좀 발라놔.
요즘 좀 이상한 거 같아.
조심히 먹다. 덥다. 땀나. 김치 줄까?
맛있네. 자, 오늘 엄마표 예, 뽕잎 가로놓은 수제비 해가지고요.
뽕잎수제.
저는 큰 대접에 밥 해가지고 김치랑 해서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돌고래 순두부.
장사가 엄청 잘 되네. 대박이네. 몇십 년 전부터 여기는 계속 잘 됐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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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갈게요. 고맙습니다.
아.
두 개 나왔으면 하나. 두 개 나왔습니다. 뭐 더 드릴까요? 뭐 하나만 할까요?
어,
하나만.
술도 팔구나.
차료 1번 할게요.
사실 나는 밥을 먹고 왔다.
먹고 있다고?
니 혼자 먹으면 심심할까 봐. 밥을 먹고 왔지. 어. 수제비랑 밥 먹고 왔네. 오랜만에 먹으니까 괜찮네. 옛날에 3,000원인가 했는데.
2,500원?
2,500원 딱 우리 중고등학교 때인가 2,500원?
네, 갈게요.
지금 8,000원이면 많이 올랐네.
감사합니다. 8,000원 계산할게요. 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맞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네.